Merhaba.
오, Merhaba.
Güle güle.
<laughs> 아, 근데 진짜 발음이 어, 왜 이렇게 비슷해?
아, 아, 너무 웃겨.
어, 음,
Merhaba güle güle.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전에 상담 같이 하고, 그죠? 또 점심 식사한 후에 이렇게 배부른 그 기분으로 또 하니까.
배를 감춰야지.
졸려요.
예. <laughs> 오늘 앤디님, 이렇게 모인 이유는 어떤 국가를 하기 위해서죠?
네. 셀레나 이민에서 한 사십삼 개 국가를 하고 있는데
음,
네.
오늘은 특히 터키를 해보려고.
아, 발음.
네.
특히 터키.
어, 발음 좀 됐어요?
아니요, 안 됐습니다.
안 됐어요?
유럽 국가는 아니지만 터키라는 나라에 또 핫 이슈가 돼서 시민권, 해외 시민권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이민 플래너 최여경을 검색하세요.
터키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실까요, 앤디님?
저는 생각나는 게 참 많아요.
네.
터키 그러면 일단 칠면조 생각나고. 근데 <laughs>
술안주부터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저는 터키 열기구, 그죠? 터키 하면. 아, 어,
카파도키아라는 곳에 있는
카파도키아.
맞아요.
곳이죠.
일단 이게
아,
네.
성경에서 말할 때는 가파도니아라고 하거든요. 예,
가파도니아.
아, 네, 맞습니다.
하나의 도시잖아요. 그게 다 이게 로마의 이제 박해를 피해가 기독교인들이.
음,
그래서 터키 그러면 저희 나라가 성지순례를 많이 가는 곳입니다.
맞습니다.
음, 맞아요.
네.
허브잖아요. 교통의 허브.
음.
터키 공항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음,
터키 공항이 굉장히 크죠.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터키 해외 시민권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요즘 뭐 컨설팅도 하루에 한 분 정도는 찾아오시는데 터키의 그 해외 시민권 자격 요건이라든지 또 구체적인 프로세싱 진행 그 절차에 대해서 피터님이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그거에 앞서서 우리 앤디님이 터키에 대해서 좀 그 전반적인
네.
굉장히, 굉장히 얇고 아주 짧게.
읊어주세요. 네. 음.
네, 그러면 됩니다.
네, 됩니까?
네.
<laughs> 일단 말씀드리면 터키는 지리적으로 먼저 보시면은
<laughs>
네.
이 서아시아하고 동유럽 핵심 교량 역할을 합니다.
음,
그래서 문화가 두 가지 다 공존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오른쪽에 보면은 이란하고 뭐 아르메니아, 위쪽으로 보면 바다가 흑해가 있죠. 그다음 남쪽으로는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키프로스 섬이 있는 지중해,
키프러스. 네.
네.
왼쪽으로 보시면 에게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 동양과 서양의 관문입니다.
음,
음.
또 하나 말씀드리면 지 세븐이 있듯이 지 트웬티가 있거든요. 그 국가 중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지금 현재 에르도안 이제 대통령이 많이 외국인 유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외국인 투자 이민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대하고요.
네.
그래서 많이 경제 규모가 많이 커졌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이게 각광받고 있는 곳이고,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슬람과 기독교에 항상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너무 제가 또 장황했나요?
얇지 않은데요?
<laughs> 얇고
<laughs>
네.
아주 짧게.
음, 근데 터키는 이제 많은 분들이 분쟁 지역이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안전한가 위험하지 않나요?
네. 음.
라고 묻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터님?
사실 그 쿠데타가 있었죠.
있죠.
어,
그렇죠.
음,
그래서 그때에 이제 뭐 여행 금지 국가로 살짝 몇 개월 동안 있었던 적이 있어서 약간 좀 이슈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은 말씀하신 대로 일 년에 방문객이 사천오백만 명이 될 정도로 어, 여행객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는 안전한 국가란 얘기고, 일단은 국제적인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다라는 이슈가 지금 환율로 볼 수가 있어요.
네,
일 년 전만 비교하더라도 한 삼십 퍼센트 폭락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리라가.
투자 이민이나 투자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터키가 아주 좋은 투자
음, 그렇죠.
기회죠.
요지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터키의 부동산 가격이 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네. 음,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올랐습니다. 그 아이엠에프 때 생각나시죠?
음, 그렇죠.
그 환율 막 요동치고 그랬을 때가 사실은 부동산 투자고 뭐고 제일 좋았을 때예요.
제일 좋은 시기죠.
네,
맞아요.
그거랑 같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맞아.
네.
그 시기만 잘 알면은 진짜 최고의 투자죠.
아, 뉴스에서 보도된 바로는 제가 보니까 세계적인 부동산 시세가 올라간 요율 보면 어, 가치는 터키가 일 위더라고요.
네.
그 말레이시아는 이제 제일 또 반면에 제일 낮은 거고.
낮은 걸로. 네.
네,
터키는 원래 투자 이민이 백만 불이었습니다.
음,
네, 예전에.
예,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터키의 백만 불 투자 이민? 사람들이 이제, 어, 그러면은 이제 다른 옵션이 많은데, 어, 이천십팔 년 구월에,
그렇죠.
네.
어, 이제 법을 개정하면서 이십오만 불로 투자금을 줄인 거예요.
음. 유에스 달러
음,
네.
이십오만 불. 네.
그렇게 줄이게 되면서 외국에 있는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어, 이십오만 불 하고 이스탄불이나 터키의 이제 주요 도시들을 봤더니 너무 괜찮은 퀄리티의 부동산들이 너무 싼 거예요.
그렇죠.
이십오만 불 정도면은 야, 그냥 시민권 아니더라도 하겠다라는 형태로 해서 투자자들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 중반부터 아주 부밍이 되죠. 근데 들어서, 들어가서 이제 열어봤더니 터키의 시민권을 따는 게 너무 쉬운 거예요.
음,
자격 요건이 굉장히
네.
음,
쉽죠.
그래서 예, 일단은 뭐 건강검진 이런 거를 안 봐요.
네. 음,
음,
그리고 자산 증빙을 안 봐요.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범죄 경력을 안 봐요.
음,
다 안 보네요.
안 봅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장점이자 단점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는 불편한 게 있느냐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중요한 걸 다 안 보네.
세계적으로 무비자 국가가 이제 백한 개 국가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음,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중요한 데는 다 들어가 있어요. <laughs> 일단 한국 무비자고요. 이 아시아 지역에 뭐 싱가폴, 뭐 말레이시아, 한국, 일본 이게 다 무비자 국가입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물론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친근한 이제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 캐나다 대사관 가셔서, 어, 비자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음,
어, 비자 신청해서 승인 날 확률이 뭐 구십 퍼센트가 한참 넘습니다.
음,
신청 요건 자체가 십팔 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고요.
음,
가족 중에 십팔 세가 넘는 뭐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은 별도 신청을 해야 됩니다.
네.
음.
터키는 가족 신청이 가능하나 아이가 십팔 세 만 십팔 세 미만이었을 때만 동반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게 뭐 십팔 세 이상인데 학생이고 뭐 경제적으로 부모한테 예속돼 있어도 안 되는 거요.
상관없어요. 그건 안 되고.
예, 예,
예.
어,
십팔 세 미만이기 때문에
나이로만.
무조건 나이로만.
예.
예, 나이만 보고 있습니다.
어, 확실하네요.
네.
결론은 그러면 영어, 경력, 학력 이런 거 다 상관없이 오로지 유에스 달러 이십오만 불의 부동산 투자, 내 이름의 부동산으로 등기만 되어 있으면 어, 터키 해외 시민권은 가능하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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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죠?
가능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터키 신청하시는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떤 분들은 이름을 바꿀 수 있나요?
예.
시민권 신청하면서 많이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보세요. 예.
사실은 미국도 뭐 한 이삼십 년 전에 시민권 신청이나 뭐 영주권 신청할 때 이름을 바꿀 수 있었어요. 그때만 해도.
음.
음.
근데 이제는 뭐 그렇게 바꿔주는 곳이 전 세계적으로 사실 없어요. 거의 없는데 터키가 이름을 바꿔줍니다.
성까지 바꿔주더라고.
네.
음, 뭐 이런 말씀 드린 것지만 완전한 신분 세탁이 가능해지는 거.
근데 새로운 출발할 수 있는 곳이죠.
좋게 말하면 새로운 출발.
원튼 원치 않던 어쩔 수 없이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음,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엑스, 더블유, Q 자 들어가는 거는 어, 어쩔 수 없이 이 다른 그 단어로 바꿔야
Q. 이름으로.
음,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X 같은 경우는 케이에스나 아니면은 뭐 에스에이치나 이렇게 바꿔야 되고요.
음,
W는 뭐 V 아니면 Q는 뭐 K 뭐
V.
K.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요.
재밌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원튼 원치 않던 last name이나 그 main name이 그 이 first name이 바뀔 수 있어요.
오, 또 그런 게 있네요. 오,
합법적으로 바꿔주는 곳이기 때문에
네.
오,
뭐 어떻게 보면은 다른 베네핏을 또 <laughs> 찾기, 찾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또 있는 거죠.
낮은 자격 요건, 솔직히 낮지도 않아요. 그냥 자격 요건이 없는 거죠.
거의 없다 봐야죠.
예.
네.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는 또 터키 해외 시민권을 이제 신청할 때 수속 절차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비대면으로 전체 프로세스가 가능합니다.
음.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개발사를 잘 봐야 돼요. 뭐 미국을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투를 가지고 또 미국으로 또 접근할 수 있습니다.